안녕하세요. 저희는 큐브입니다.
네, 튜브입니다.
오늘은 예슬씨가 특별한 걸 만들어 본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집에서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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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
랜덤박!
입니다. 이거는 되게 준비물도 간단합니다. 한번 집에서 보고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도화지 하나! 도화지가 없으면 스케치북으로 연필 둘! 그리고 마지막 가위. 그리고 나도. 넌 필요 없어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?
자, 먼저 얘네들은 좀 치워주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
이걸 반으로 접으라고 하네요.
여러분들도 잠시 기다려드릴게요. 다 했나요? 그러면 다시 피세요. 사람마다 다를 순 있어요.
내가 지켜보겠다.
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
배워서 이렇게 대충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접어주세요.
이렇게 여기도 반대편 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
반대편도 여기와 똑같이. 안녕. 열심히 열심히 접어주세요. 오늘은 약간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제가 이거를 친구가, 친구가 한 걸 베껴 쓰는 거거든요.
기다리는 동안 미끄럼틀. 키, 어, 사망. 오. <laughs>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?
여기에서 여기 한쪽 부, 부, 부분만 여기, 여기는 여기 앞에 하실 분들은 여기 뒷면 에이씨, 여기를 똑 얘네들하고 똑같이 접어주세요.
양쪽 다 이렇게 똑같이 접으면 되나요?
아니요, 여기는 여기는 입구 구멍이어서
여기는 접지 말고 밑쪽만 접으라고 하네요.
여기는 한쪽만 접어주고요. 이제 풀 필요합니다. 여기
풀을 꺼내주세요.
여기를 풀로
풀 꺼내세요. 어.
여기 옆에 부분을 풀로 쓱 발라주시고 여기 아래 위 다 발라주시면 됩니다.
아랫부분에
풀냄새. <laughs>
풀 냄새 너무 많이 나요, 여러분.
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?
여기에서 여기 접은 대로 이렇게 만나줍니다.
접은 데끼리 만나서 접어주려고 하네요.
잘못 접으면 다시 접으세요. 여기 아래 부분이 겹쳐져 있죠? 어, 풀, 풀이 잘 안 붙었네요. 겹쳐져 있죠?
예슬씨가 지금 여기 풀 흘렸거든요? 너무 더럽다. 내가 닦을게요. 아.
요거를 여기를 좀 이렇게 이렇게 손톱 같은 데로 이렇게.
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다 접어주시면 여기 딱 한쪽만 이렇게 열리는 상황이 돼야 됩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 이 풀이 잘 붙지 않으면 테이프를 여기 끝에다 붙여도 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테이프를 여기 붙여줄게요. 쓰리, 투, 원, go! 그러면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예슬씨가 모르고 잘못 만들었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급할 대로 제가 여기 풀 있는 부분에다 휴지를 붙여서 안 붙게 만들었습니다. 자, 대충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뭐죠?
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랜덤 박스라고 써주세요.
열심히 쓰고 맞나요? 예슬씨가 글씨를 못 씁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다 쓰고 나서 여기 랜덤 박스 안에다가
무슨 소리예요? 친구에게 선물 주고 싶은 걸 이런 공책 같은 걸 이게 안에다가
너무 큰 거 아니에요?
딱 들어가요.
자, 여기서 이거 뽑아봐. 이거밖에 없는데? <laughs> 이런 너무 큰 것보다는 이런 작은 거, 아, 나 버리지 마! 이런 거, 그 다음 안경 닦기, <laughs> 그 다음에 연필, 그 다음에 두루마리 휴지, 이런 걸 넣어주면 됩니다. 랜덤 박스에다 <laughs> 대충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선물을 주고 싶거나 그냥 놀고 싶을 때 만능으로 할 수 있는 랜덤 박스가 완성이 되죠.
근데 여러분, 여기를 다 넣고 이렇게 원래 제가 왜 여기를 이렇게 했는지 알아요? 얘를 또 닫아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막 찢어요. 스트레치, 스트레스처럼 이렇게 막 찢어요.
그러면 안 되죠. <laughs> 여기다가 물건 같은 거를 넣어서 쇼핑백으로 <laughs> 싸도 됩니다.
아니 그거 어 열, 그렇게 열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그건 안 될 것 같네요.
너무
네, 오늘은 이렇게 랜덤 박스 만들기 예슬씨와 아니 큐모씨와 함께 했는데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? 만능이야 튜브에 아 예슬씨가 이상한 춤을 추고 있네요. 만능이야 튜브의 만들기 시간은 앞으로도 계속될 테니 만들기 할 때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따라해 보시고 한번 어떤지 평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들 저희는 다음 영상이 더, 더 재밌는 만들기를 찾아올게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!
안녕!
바이바이.
바이바이.